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비상대책위원회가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진과 협상을 중단했습니다. 이사진들의 자진사퇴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말바꾸기로 일관하고 있는 이사진들과 더 이상 대화의 필요성을 못 느낀다는 것인데요. 비대위는 앞으로 법적 대응을 통해 학원 정상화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비상대책위원회가 한인 단체장들과 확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진이 정관에 명시된 한국 정부 감사 권리를 보장하지 않은 것에 대한 문제점이 제기됐습니다.
남가주학원 정관상 한국 정부가 그 지원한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감사를 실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비공개 서약서 등을 통해서 지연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고,
끊임없이 말바꾸기를 진행하고 있는 이사진을 더 이상 방관할 수 없다는 강한 지적도 나왔습니다.
저희는 그분들이 원하는 걸 많이 그 받아들이고 수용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용을 하면 또 바뀌고 수용을 하면 또 바뀌고 해서 이제는 오히려 저희를 질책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빨리 끝내고 또 나름대로 발전적으로 가야 되는데 우유부단하게 이렇게 끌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법의 판단을 받자. 이제 이게 결론입니다.
결국 비대위 측은 학원 이사회와 더 이상 대화가 불가능한 것으로 판단하고 협상 종료를 선언했습니다. 비대위는 앞으로 한인사회의 여론을 주 검찰에 전달하고 민사소송을 통해 권리를 되찾을 계획입니다.
일단은 내부 자료 공개를 요구하는 게 첫 번째 클레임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지금 리스하는 거, 그 한국 학교 그 공간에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라는 지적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지금 자금 유용 의혹들이 있는데, 예, 이것도 이제 자료 공개하면서 같이 밝혀지겠죠. 그래서 크게는 세 가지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대위는 이번 주 내 한국학원 정상화 촉구 성명서를 주 검찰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비영리법인을 총괄하고 있는 검찰 측 주요 인사와 만남을 통해 이사진들의 불법 행위를 낱낱이 고발한다는 겁니다. 학원 이사회가 회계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지 못한 점에 대해 민사소송이 진행될 예정이며 이와 동시 학원본부 임대금지 가처분 신청도 이뤄집니다.
이젠 더 이상 어떤 협상을 통해서 하는 것보다는 법적인 소송 내지는 그 가처분 명령 등을 통해서 추진해야 된다라는데 합의를 도출했습니다.
비대위는 소송비를 충당하기 위해 범동포 차원의 대대적인 모금운동을 전개할 방침입니다. 일 년 이상 지속되고 있는 남가주 한국학원 사태, 비대위의 협상 종료 선언으로 법적 분쟁을 통한 조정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